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다 같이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멘. 어, 우리가 어제 어, 창세기 사 장 말씀을 묵상했죠. 어, 그 사 장 말씀에서 가인의 죄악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이 창세기 사 장 후반부의 이야기를 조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청, 성경은 창세기 사 장 후반부에 가인의 후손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어, 가인의 족보가 등장하는 것이죠. 가인의 후손들은 각기 목축업을 하는 자, 음악을 하는 자, 그리고 구리와 쇠로 도구를 만드는 자로 태어나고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후손들은 나중에 하나님 없는 도시 바벨을 건축할 때 자기가 만, 맡은 기술들을 가지고서 바벨탑을 만드는데 바벨이라는 도시를 건설하는 데 이릅니다. 또한 이 가인의 후손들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에서 세우신 그 일부 일처제를 거부하고 이중 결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해주신 언약, 가인을 에덴 동쪽 먼 곳으로 떠나보내며 가인을 훼손하는 자에게 일곱 배를 벌하겠다는 그 약속을 자기들의 욕심대로 해석해, 해석해버리고 부풀려버립니다. 가인의 자손 중 라멕은 가인의 보호를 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칠십 배로 부풀려 선포함으로써 자신에게 방해가 되는 사람을 닥치는 대로 몰살할 준비를 마칩니다. 하나님의 선포가 아니라 자기가 그렇게 선포한 거예요. 나를 건드리는 사람은 칠십 배나 앙갚음을 해줄 것이다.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축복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방편으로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의 이 짧은 구절, 창세기 사 장 이십사 절의 이 진술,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 배이로다 라고 말한 이 라멕의 선포는 인류에게 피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단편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쟁이 시작된 것이죠.
가인은 아벨 한 사람을 죽였지만 그의 자손들은 대규모로 사람들을 학살하고 무엇보다 그 살인의 동기는 자기의 보호, 자기의 만족, 자기의 이익이었습니다. 한 개인의 범죄에서 사회의 범죄로 그 죄가 발전된 것입니다. 이것이 가인의 족보이고 죄의 역사입니다. 제가 창세기 이 장을 묵상할 때에, 삼 장을 묵상할 때에 이제 이 족보가, 하나님의 그 씨가 하나는 은혜의 족보가 흘러가고 하나는 죄의 역사가 시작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성경이 말하는 죄의 역사, 그것이 바로 사 장 후반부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럼 반대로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진행되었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 창세기 오 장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오 장은 아담의 족보로 시작해요. 이 족보는 아담에서 노아의 세 아들까지의 이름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 장, 아담의 족보에서 가인의 이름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와는 다른 족보를 인간들이 써내려가고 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족보에서는 지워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족보에서 지워진 채 자기들의 족보, 인간들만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족보 가운데 우리는 한 사람을 오늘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에녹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에녹을 표현하는 창세기 기자의 설명은 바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 장 말씀에 등장하는 수많은 이름들 중에 하나님과 동행한 한 이름, 그것이 바로 에녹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면 모두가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창조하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다 동행하셨어요. 그런데 에녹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써 있습니다. 동행이 무엇인가요? 같이 길동무가 되었다. 평행해서 걷게 되었다. 하나님과 어깨동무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계셨지만 창세기 오 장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과 이 수많은 사람 모두 다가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만 모두 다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에녹만이 하나님을 인정했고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런 에녹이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바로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축복입니다.
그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늘로 들림을 받아 올라갑니다. 그리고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가장 장수한 장수를 누린 사람입니다. 또 에녹의 후손 노아를 통해 인류는 다시 한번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었어요. 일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 그가 물리적으로 하나님께 바로 들림을 받았는지 어떤 식으로 하나님께 올라갔는지 우리는 그 방법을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의 삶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의인 에녹의 삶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기에 비록 에녹이, 에녹이 죽음의 순간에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이 그에게 죽음이 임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했겠지만 사는 동안에도 에녹이 죽음으로 인해 생겨지는 두려움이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에녹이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이 진술하는 것은 에녹이 삶을 사는 그동안에도 죽음으로 인한 두려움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죽음이 지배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섭리가 에녹을 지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친구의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에녹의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셨던 할머니셨는데 하루는 가족들을 다 불러 모으시더니 내가 오늘 밤에 간다라고 말씀하시더랍니다. 병환이 있으셨던 것도 아니고 그냥 그날 밤에 가족들을 불러다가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리고 정말 그날 저녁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한 사람 한 사람 건네시고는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정말 잠든 상태 그대로 평안하게 삶을 마감하셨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기에 언젠가 한 번은 죽음을 맛봐야겠지만 이 죽음의 영이 우리를 삼킬 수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세상 만사가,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른다 할 때 그들과 함께 하지만 하나님을 거부하고 동행하기를 거부하는 바로 이때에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축복은 두려움을 뚫게 하고 그 축복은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로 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써내려가는 것은 죄인의 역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의인된 족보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는 분명 믿음의 족보를 써내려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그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또 하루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오로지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